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자, 단국대학교의 베스트 라인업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세인, 정유정, 문지현. 자, 울산대학교입니다. 김예나, 최승희, 신혜주 팀의 일 쿼터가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하얀색 유니폼이 단국대학교, 그리고 녹색 유니폼 홈팀 울산대학교가 되겠습니다. 박성은 쪽이에요. 다시 외곽 정유정이 쏴봅니다.
오우,
들어갑니다. 자, 이 초반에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오는 단국대학교입니다. Middle range jumper 투입이 되어 있지만 은근히 일본 같은 느낌을 많이 줘요.
맞습니다.
네, 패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멈췄다가 점퍼 정확합니다. 김예나.
네, 외곽에서 공격을 잘 풀어나가고 있거든요.
예, 바스켓 카운트 and one.
오! 어, 지금 정확하게 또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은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득... 자, 박성은, 박지수 올려놨습니다. 두 점 득점 박지수. 권나영 오랜만에 공 잡았습니다. 최승희, 울산대학교 다섯 점 모두 김예나, 그리고 또 한 번 박성은. 자, 오세인이 이어받았고요. 그리고 다시 박성은에게, 박성은 두 점.
아,
자, 이런 걸 좀 쌓아가면서 팀플레이에 의해서 득점 좀 나와야 돼요. 자, 높이가 있죠. 박성은 두 점.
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권나영 모처럼 인사이드에서 슈팅 득점.
아하.
권나영의 첫 슛 들어갑니다.
나 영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예, 그렇죠. 권나영 선수가 한해 이상백 때도 상당히 좋은 활약을 해줬고요. 어, 또 들어가네요. 박지수.
대신에 또 자유투 성공이 굉장히 낮은 편이죠.
자유투 성공률이 작년은 너무 좋은 팀이었거든요.
네, 올해는 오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야, 석점.
와.
단국대학교의 이 불꽃 슈터 이 문지현 선수 석점 던지지도 않았어요. 권나영 미들 레인지 역시 권나영입니다. 자, 그래도 이상백 픽 때 함께 뛰었기 때문에 서로 일으켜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오! 어, 볼줄기가
석점포로 문지현 선수는 석점 성공 동, 어, 공동 일 위가 됐어요. 그러나 바로 도망갑니다. 빠른 공격 박지수 왼쪽 석점 문지현 꽂아넣습니다.
오!
설치하면서 쏘지 않았습니다.
자, 노룩 패스 안쪽, 그리고 와이드 오픈 문지현. 와, 또 들어가네요. 백발백중 세 개 쏴서 세 개 다 들어가는 문지현의 일 쿼터입니다. 열한 점 단국대학교가 앞선 일 쿼터였습니다.
아, 일라, 리바운드는 여덟 개인데 어시스트가 아홉 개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만큼 팀 플레이로서 득점을 만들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네요. Shot clock 사 초, 최승희 돌파, 발을 잘 뺐고요. 그리고 두 점. 권나영 점퍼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박성은 선수가 따주고요. 자, 바로 앞으로 나가는 단국대학교 패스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나가봅니다. 단국대학교 정유정 멈췄고 점퍼.
단국대 세트 오펜스를 펼칠 때는 실점 적, 적게 하고 있는데 지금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속공을 많이 허용하고 있어요. 지금도 outnumber. Out of bounds 베이스라인 바로 인바운드 외곽으로 이어집니다. 패스 kick out.
지난해보다는 성적이 조금 떨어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정말 좋은 성적 거두고 있거든요.
아, 예.
네, 남?
그러니까요. 단국대학교의 공격.
아, 지금은 울산대가 백코트는 좀 빨랐거든요.
예. 박지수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아무도 없어요. 박지수의 두 점.
아,
권나영 올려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아요.
아,
박성훈 선수와 매치업했는데요. 끊어내는 김수미. 김수미 직접 해결해냅니다.
아하,
선수들에게 좀 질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몇 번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석점포 박성은입니다. 계속해서 선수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박지수 안쪽 reverse 레이업 두 점. 사십구 대 삼십일이었습니다.
어, 점수차가 크게 뒤지는 팀은 이런 실책을 줄여야 되거든요.
자, 문지현은 바로 가죠. 석점!
하하.
이번에도 발 잘 빼고 잘 올렸는데요.
아, 울산대는 저런 게 들어가야지 추격을 할 수 있는데요.
아, 석점!
<laughs>
자, 스틸 시도 통하지 않았고요. 올렸어요. 득점까지 박성은. 단국대학교 shot clock 이제 좀 쫓기는 시간대. 박지수 외곽 top에서 catch and shot. 이건 맞아! 꽂아놓는 문지현! 다섯 개째 석점포. 박성은 선수의 패스 김성원. 다시 박성은 shot clock 삼 초 남겨놓고 쏩니다.
오!
정확해요. 단국대학교 박지수 오른쪽 코너에 와 있습니다. 박지수가 pull-up 점퍼 정확해요. 김연아 권나영 쪽 여의치 않습니다. 그러나 권나영 직접 발을 빼고 득점 성공.
아, 마레이 선수가 자유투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 십 초 정도만에 던지면 되기 때문에 그 십 초를 모두 활용하면서 던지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아, penetration 오세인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대로 삼 쿼터 종료 부죠. 네, 자 오늘 점수가 좀 많이 <laughs> 벌어져 있어도요. 네, 울산대 학우들이 예, 함께 또 해주고 있고,
어, 불명의 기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비를 조금 단단히 할 필요가 있고요.
예, 그렇죠.
아,
자, 울산대학교, 자 울산대 입장에서는 저 스코어 생각하지 말고요. 일단은 본인들의 플레이 해야 돼요.
맞습니다. 직접 슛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빗나갔고요.
그렇죠. 왼쪽 다시 한번 쏩니다. 박혜선 석점.
하하, 그렇습니다.
천일아. 자, 김연아 먼 거리인데요. 꽂힙니다. 모처럼.
남자부 다, 단국대도 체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죠.
네.
아, 천일아 석점 터집니다.
아,
자, 예, 오늘은 석점을 메이드 해내지 못하고 있는 박지수예요.
지금은 들어가진 않았고요.
오세인, 야, 정확합니다. 쓰리 포인트. 다시 단국대학교 공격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껑충 뛰어오르면서 석점 문지현 여섯 개째입니다.
아,
스크린 이용, 그리고 이어받는, 아, 여기서 그러나 살아있습니다. 손지민, 오세인까지. 아직 이 분 삼십 초 가까이 남아있습니다. Fadeaway 이것까지 들어갑니다. 그렇죠.
어, 경기를 하면 할수록 정말 탄탄한 팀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작전 시간 이후에 권나영 선수가,
울산대가 지금 시간을 좀 많이 활용하면서 공격했다면 단국대 공격을 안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최다 득점을 위한 공격 기회가 한 번 딱 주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오세인 왼쪽, 자, 박혜선인데요. 박혜선 올립니다. 안 들어가요. 그러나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 오세인.
아하.
기록이 세워지네요. 네, 십칠 대 오십이 단국대학교가 울산대학교를 마흔다섯 점 차로 물리치고, 자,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킵니다.